코로나 이후의 육식생활의 변화 방향, 간단하게 PPT를 한두 장씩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근데 코로나19 이후의 생활이 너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육식생활도 그렇게 달라집니다. 가장 문제는 소득이 준다는 거죠. 우리가 경기공황이 오고 소득이 줄었을 때 엥겔 지수를 관리를 하거든요. 식료품 가격, 그러니까 정소득의 분에 내가 식료품 가격을 얼마나 영향을 미치느냐 하는 것들인데, 엥겔 지수가 높아지겠죠. 소득이 감소하면. 그러면 가장 비싼 고기들에 대해서 어떻게 소비할 것인가에 대한 변화를 좀 유심히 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를 하나 찾았는데요. 이게 일본의 육류 소비 변화 추이, 돼지고기 육류 생산과 소비 추이. 축산업 농업 생산의 30%, 그 중에 돼지가 20%, 상당히 많이 차지했는데 73년 기준으로, 2013년 기준으로 11.8kg 먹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거의 12년 이렇게부터 닭고기가, 일본은 전통적으로 돼지고기를 좀 많이 먹는 나라인데 닭고기가 돼지고기도 늘었고, 이 표에서 참고하셔야 될 거는 1인당 소고기가 2000년보다 상당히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한 해 잠깐 줄었다가 늘었다가 하는 건 있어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줄어드는 건 없었는데 2000년 이후에 일본은 소고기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소고기 소비가 줄어들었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뭐랄까 우리한테 예시해 주는 게 좀 클 거예요. 일본은 경기가 어려워졌고 그래서 닭고기는 되려 느는데 소고기는 상당히 감소하더라 하는 것들이 시사해 주는 바가 좀 큽니다. 그래서 우리도 잘하면 이런 패턴으로 가지 않겠나. 그러니까 소고기 소비가 급감한다. 근데 이제 이거는 좀 다른 게 수입 소고기 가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다른 사람들은 다 수입 소고기 가격이 오른다고 예측하고 있는데 저는 하반기 되면 수입 소고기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수입 소고기를 전문적으로 딜을 하는 사람이 아니래 가지고 지금 시세나 저쪽에 수출 패커들이 뭐라고 제시하는지 이런 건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 중국이 호주산 소고기의 수입을 중단했고, 그러면 이제 호주산 소고기가 갈 데가 없죠. 그러면 이제 한국의 가격을 좀 낮춰서 팔려고 노력할 거고, 지금 현재 또 코로나로 사회구조가 안정되어 있는 나라가 적기 때문에 육류 소비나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 밖에는. 그러다 보니까 한국이 최대의 수출 국가로 부상을 하죠. 미국도 지금 뭐라 그럴까, packer들이 코로나 때문에 감염이 되니까 나와서 일을 안 하고 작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고기 수출 가격이 오르지 않겠냐라고 전망을 하는데, 그 작업을 안 하니까 돼지는 닭은 그냥 우리 구제역 때처럼 폐기 처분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니까 계속 커오고 무제한으로 몇 달씩 키울 수가 없으니까. 근데 소는 뭐 조금 몇 달 더 키웠다고 문제가 안 되거든요. 한 3, 4개월 더 키워도 체중이 좀 늘었을 뿐이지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그 도축 안 하고 그냥 계속 먹이는 거, 그거는 뭐 미국도 농촌이니까 농촌에 코로나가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리고 뭐 인력 투여가 많이 되는 비즈니스가 아니니까 그냥 키우다가 나중에 하반기 돼서 잡기 시작한다. 그러면 가격이 또 내려가겠죠. 공급이 많아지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국제 소고기 가격은 상당히 하락세로 돌아서지 않겠냐. 이건 그냥 거시적인 전망이기 때문에 제 말이 맞은 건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보면 소고기를 유통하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알겠지만 지금 현재 발표되고 있는 두 가지 자료, 하나는 중국이 호주산을 보복적으로 중단했다. 수입을 소고기 그 다음에 미국이 코로나로 공장이 멈췄다. 육가 공장들이 멈췄다. 뭐 돼지고기와 닭고기는 영향이 있을 거고, 근데 이제 돼지고기는 우리나라 보니까 지금 금천미트 자료를 보면 18년 12월 달에 작업한 돼지들이 아직도 팔리고 있는 거 보면 엄청난 양을 수입한 것 같아요. 2018년에서 하반기부터 19년 초반. 왜? 우리나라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터질 거다. 그럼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생각해서 투기적으로 엄청난 고기들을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 고기들이 이제까지 팔리고 있는 겁니다. 그 당시에 수입했던 거니까 이제 19년 전반기까지 수입했던 것들이. 그러다 보니까 소고기 재고는 좀 여유가 있지 않겠냐. 그리고 우리도 지금 한돈의 소비는 느는데 수입 소고기 소비는 늘지 않아요. 식당들이 정상적으로 가동이 안 되기 때문에 가정 소비는 느는데, 그래서 이 소고기 패턴이, 육류 패턴이 상당히 달라질 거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유심히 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뭐 5분 지났으니까 이걸로 육류 소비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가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